네, 거제항입니다. 네. 거제면 거제항. 네. 거제항에 이게 에, 그 전통 방식, 에, 전통 방식 에, 굴 양식장이네요. 지금 아, 굴 양식이 물이 빠지니까는 매달아 놓은 게 보입니다. 네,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네, 매달아 놓은 게 보이죠? 굴. 이게 거제의 전통 방식 굴 양식이 됩니다. 이게 지금 통영이나 저쪽에는 그 우기, 부표, 부표에다가 이렇게 매달아 가지고 양식을 하지 않습니까? 근데 그거하고 이, 여기 방법이 천양지 차이 나네요. 아, 이게 원래의 에, 거제, 에, 거제면, 이쪽 거제, 뭐 이렇게 전통 방식으로 굴 양식을 했네요. 저 멀리는, 저 멀리는 똑같이 통영처럼, 예, 우기 빨갛고 하얀 우기들에 매달, 우기에다가 매달아 가지고 양식을 하는군요. 이게 대단합니다. 아, 예. 저 안에 배가 들어가 가지고, 어, 작업을 하네요. 배가 몇 배입니까? 이게, 이게 이제 그 공동 어촌에서 운영하는 거겠죠. 뭐 개인이 큰 걸 어떻게 운영합니까? 예, 이건 뭐 우리 저, 예, 수산 농림, 예, 축산 수산부에서, 어, 수산 자원 자금 가지고 공동 어촌계, 예, 예, 이건 뭐 거제 면 소재지가 지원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거제시가 뭐 시 차원에서 아니면 경남도 차원에서 지원할 겁니다. 이 정도는. 이게 개인이 할 수 있나요, 이거? 아, 대단합니다. 네. 물이 많이 빠졌어요. 물이 빠지니까는 저 귤들이, 굴들이 물이 빠졌다가 또 들었다가 이렇게 해야 굴이 또 저놈들이 강하다 그러네요. 아주 짠짠하고. 저쪽에 그 오다가 또 여기 마을에서 그 일하시는 분한테 물어봤어요. 도대체 이게, 이게 뭐냐고 그랬더니 저는 거의 여기다가 그물을 쳐가지고 처음에 이 물이 만조되면은 물이 꽉 찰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그 나무와 나무 사이에 통발을 놔가지고 고기 물 빠지면 그리 빠져나가면서 고기 잡는 건 줄 알았더니 아니네요. 예. 아, 양식장. 아, 여러분, 독자 여러분, 이런 거 처음 보죠? 바다에다가 다 띄워놓고 하는 것만 양식인 줄 알았는데, 이건 저 말뚝이 전부 참나무예요. 참나무로 박아가지고 그 옆에 또 그물을 쳤어요. 빠져나가지 말라고, 물결에. 그래가지고 저렇게 다 예, 양식을 저렇게 하네요. 저거 매달아 놓은 건지 뭐 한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, 어휴, 대단하겠네요. 어, 저 아주 생굴 가을에 그냥 딱 해서 초장 찍을 것도 없죠. 그냥 그냥 먹으면 저거, 어휴, 얼마나 좋아요. 아, 이게 가까워야 겨울철, 가을철, 초가을에 딱 먹으러 한번 내려오지. 아휴, 굉장히 비쌀 거예요. 뭐 키로에 뭐, 아휴, 돈 십만 원 할 거 이런 건 지금. 네. 네. 자, 아, 거제항 전통 아, 굴 양식장 앞에서 에, 전해드렸습니다. 네. 에, 함께 걷는 우정의 길 TV 트래커 조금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